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별난 큐티 TV입니다.
별난 큐티 TV입니다. 별나나, 오늘 집 만들 거예요.
오늘 집 만들 거야. 제가 크리스마스 때 완성되려고 기록 제가 개장해 놓은 거예요. 그럼 오늘은
자, 초록 색깔. 일단 크리스마스니까 초록 색깔이 필요해.
이거?
아니,
이거 두 색 있어야 된대요. 여기 있네요.
그걸로 일단
각자 하나씩 만들어. 아, 잠깐만, 오늘은 바닥만 할 건데요. 아니, 오늘 바닥이랑 천장 할 거고, 그 다음엔 접시랑 아니, 지붕.
잠깐만.
그 다음에.
자, 일단 갈색부터 해야 돼.
응? 아니야.
아니야,
초록색하고 한 게 어때? 제가 은은이 안 돼서 좀 얘기할게요.
갈색부터 해야 돼.
갈색하고 어떻게 하게?
이걸로,
초록색으로 해. 크리스마스니까.
어떡해. 그래.
초록색으로 합시다, 그냥.
일단, 오빠 천장해?
천장. 아, 진짜 다음 편 하려고 했는데. 그래, 그냥 천장해.
천장해, 그냥. 꼼꼼히 해, 대신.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요즘 영상 맨날 찾아오고 있어요. 근데 가끔씩은 안 올라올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제가 바쁘니까요.
으쌰. 칠하는 것 좀 보여줄게요. 아니, 별나리 칠하는 거 보여줄게요.
채소 괜찮아. 그냥 초록색만 칠할 거야, 생생하게.
자, 이렇게 칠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도 만들어 보셔도 돼요. 일단 바닥은 이거, A4용지 전체를 채워주면 돼요.
바닥은,
오래 걸리겠죠?
네, 초록색으로 일단 연하게 다 채워줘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 다 채워진 거 아니고 다음 영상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한 5개, 10개 넘게 이거 시즌을 만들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
그리고 바나나 조금 흰색이 보이도록 이렇게 해야지.
난 이렇게 했는데
안 돼! 진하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천장이니까 연하게 해야 돼요. 어차피 이쪽은 조명 그려야 되기 때문에 연하게 해야 돼.
이게 천장이야?
바닥 좀 진하게 해야지. 그게 좀 짬뽕하지 않아?
바나나 이게 바닥이라고 그랬잖아.
아, 그랬어? 일단 집을 만들어 봅시다. 야르.
그래, 일단 내가 이거 할게.
또 해야 되네. <laughs> 자, 오늘은 그래서 천장이랑 바닥 만들 겁니다. 야르.
오빠, 아니, 바나나 연하게 칠하는 게 더 좋아. 봐봐. 자, 칠하실 때는 여러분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칠하세요.
알겠어.
이렇게 옆으로 봐봐. 이렇게.
알았어. 근데
어떤 꼼꼼히? 이렇게.
알았어, 내가 할게.
그래서 저는 벌써 이만큼이나 칠했거든요.
벌써?
조용히 하세요. 이거 뭐 한 번 더 부서지면은
자, 지금 이만큼 했습니다, 저는. 근데 별난이는 너무 자, 별난이가 어떠갑시다.
벌써 다 했어?
아직 이렇게 자, 이거는 한
야, 이거 엄청 오래 걸려.
얼마 일주일 정도 걸리지 않을까?
원래 내가 아니 크리스마스 때까지 그렇게 자주 찍으면 안 돼.
아, 오빠 그냥 아니 별난아 그냥 말해.
크리스마스 때 거의 완성될 거거든요. 한 11월 달? 좀 많이 추워질 때 완성될 거예요.
별난이는 지금 열심히 저리 따라잡고 있고요. 근데 아직 따라잡으려면 멀었어요.
근데 수시는 거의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소스라니요?
아, 제가 그럼 오늘 지금 그럼 제가 수시를 따라잡기 아니 <gasps> 큐티를 따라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해야 해요.
또
자, 여러분 저도 거의 다 했습니다.
큐티는 벌써 거의 다 했습니다.
근데 큐티야, 그 너무 장난스럽게 칠한 것 같지 않니?
아니야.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들어간 거야.
아휴, 낮에 트리, 부엌, 쿠키, 아니 부엌은 되는 대로.
그냥 우리 입체로 만들자.
알아, 이체 만들자고 했어. 천장, 창문, 크리스마스 트리, 시계, 쿠키 만들기 되게 많아요. 이게 다 나눠서 나와요.
한 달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다가요?
한 달 넘게 걸릴 거예요. 막 밖에 막 정원도 만들고 할 거거든요. 우묵해 하나 리아나.
강아지도 그릴 거야?
아? 강아지 생각 중입니다. 제가 캐놓은 게 있거든요. 여러분, 저 변환 큐티 영상에 50개가 넘었어요.
네.
네, 지금 한 51개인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왜냐하면요, 제가 이쪽에 별난이 몰래 사과,
어허.
별난이 사과 중독. 이라 우리 오빠 사과 중독이라고 썼거든요.
지금 제가 큐티를 거의 따라잡았습니다. 뭐라고 해야 하나?
나 끝!
에?
자, 별입니다. <laughs> 저는 이거 다 했죠.
별난이는 아직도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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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더 열심히. <laughs> 갑자기 확 빨라진 별난이.
아, 힘들다.
내 별난이 큐티가 해줄까?
아니야. 큐티는 <laughs> 말해도 돼?
아니.
<laughs>
그럼 제가 종이를 한 개 더 가지고 올게요. 짜잔! 이걸로 조명 만들 거예요.
조명 입체를 만들었는데 아니야. 조명 다음 편. 조명 다음 편 하겠습니다.
색칠 다 했잖아.
아니, 조명 안 돼. 조명 다음 편에.
아, 시간이 남으면 할게요.
조명 안 남아.
아니, 남을 수도 있어.
따로따로 할 거야. 안 남아. 그런 거 없어.
남을 수도 있어.
에이, 큐티는 지금 구절 모르구만요.
자, 바닥 한 개 더 색칠해.
지금 이걸 거의 다 썼습니다. 연필 깎고 오겠습니다.
이거, 오빠 바닥 한 개 더 칠해야 돼?
어?
바닥 한 개 더 칠해야 되나요?
바닥 한 개 다 칠해야 됩니다. 바닥은 나중에 꾸미는 편이 있을 거예요. 없겠죠?
저 그럼 뭐예요? 저 노란색으로 위에 꾸미고 있을게요, 그럼.
아니요, 하지 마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웨이팅.
이거 끝난 건데 다 했어.
다 했습니다. 자, 오늘은
자, 각자 보여줘. 하나, 둘, 셋.
자, 천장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편에는
아, 아직 다 안 했어요.
조명을 할 겁니다. 조명은 다음에 만나요. 그럼
아, 아직이에요.
네?
7분밖에 안 됐어요.
짧게 해도 됩니다.
8분밖에 안 됐어요. 아니요. 그래, 아, 잠깐만.
자, 그럼 친구들 안녕.
안 돼, 안 돼. 잠깐만. 바닥 다 안 칠했어요.
아, 뭐야.
꾸미는 것도 해야 돼요.
마무리, 꾸미는 거는 안 할 건데요?
아, 바닥 꾸미기. 바닥 꾸미기요?
아, 안 한다니깐요. 이거 칠하면 안 돼요.
노란색을 조금 약간 해야 돼요.
약간 노란색으로 해요. 그리고 끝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짧게 해도 됩니다. 그쪽은 노란색 너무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조명 만들어야 합니다.
아, 저는 완성.
그러니까 그만하세요. 제가 할게요.
큐티는 완성.
전 이 살짝 야간같이
약간 보시면 노란 색깔.
저는 살짝 이렇게 할게요.
짜잔. 그럼
노란색 티가 안 나죠?
친구들,
그럼
별난 큐티 구독, 좋아요 누르고.
큐티 구독, 좋아요 꾹꾹.